안녕하세요. 안티기자의 밀리터리 이십사 코리아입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사용되고 북한이 공개하면서 새로운 위협무기로 떠오른 종이비행기 골판지 드론을 우리 군도 도입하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골판지 드론은 소형의 소음이 작아 포착이 어려운 데다 종이라는 재질 특성상 레이더에 거의 탐지되지 않고 대당 가격도 오백만 원 안팎으로 가성비가 가장 뛰어난 드론 중 하나입니다. 조류용 생체 모방형 드론이 수출에 성공하면서 새로운 드론 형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 군도 도입하는 골판지 드론과 생체 모방 드론에 대해 분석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골판지 드론의 대활약. 지난 팔월 우크라이나 보안국은 러시아 쿠르스크 내 공군 비행장을 공격해 수호이 삼십 등 전투기 다섯 대를 파괴하고 미사일 발사대와 에스 삼백 방공 시스템 일부도 타격에 성공했다고 밝혔습니다. 수십 킬로미터 이상을 비행하여 공격에 성공했으며 고가의 전투기와 방공 시스템을 일거에 파괴하면서 주목을 받았습니다. 호주가 지난해 봄부터 우크라이나에 지원한 골판지 드론 코보 열여섯 대가 사용되었으며 이 중 세 대만이 러시아군에 의해 격추됐다고 밝혔습니다. 코보는 날개 넓이 이 미터로 삼 킬로그램 상당의 폭발물이나 물자를 싣고 시속 육십 킬로미터로 비행할 수 있습니다. 작전 반경은 약 백이십 킬로미터이며 보급, 정찰, 공격 등 다양한 임무를 수행 가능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왁스 처리를 통해 비에 젖지 않도록 만든 이 드론은 대당 사백육십만 원에 불과합니다. 저가의 종이 비행기가 고가의 무기를 일거에 파괴하는 등 현대전 판도를 좌우하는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음을 증명한 것입니다. 이 드론은 현재도 러시아 내 주요 군사기지 정찰용은 물론 자폭용 등 다용도로 쓰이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 우크라이나 드론에 러시아 방공망이 뚫리는 경우가 잦은 데에는 골판지 드론의 등장도 일부 원인이 되었을 수 있다고 추측했습니다. 레이더는 전자파를 주사한 뒤 대상에 부딪혀 나오는 반사파를 측정하는 방식으로 주변을 탐지하게 됩니다. 그런데 골판지나 접이식 발포수지 등으로 만들어진 이런 류의 드론은 금속만큼 전자파가 잘 반사되지 않는 까닭에 현존하는 방공 레이더 대다수가 잡아내지 못합니다. 현재 러시아에 큰 피해를 입히고 있는 골판지 드론은 세계 스텔스기의 계보에 가장 최근 이름을 올린 항공기로 간주되어야 한다는 평가도 있습니다. 북한도 도입하는 골판지 드론. 지난달 북한에서도 무장장비 전시회 국방발전 이천이십사에서 골판지 드론으로 추정되는 기체가 공개되었습니다.
당시 북한이 모자이크 없이 선명한 형상으로 공개한 무인기 중 고무줄로 날개와 동체가 고정된 것으로 보이는 기체가 있었습니다. 지난달 십오일 북한 매체들은 전시회에 앞서 자폭형 무인기를 보도하면서 비엠더블유 승용차를 공격하는 새로운 형상의 무인기를 흐릿하게 처리해 공개했는데, 이 무인기와 무장장비 전시회에 등장했던 고무줄이 들어간 기체의 모습이 같았습니다. 고무줄을 이용한 날개 결합은 골판지 드론에 흔히 쓰이는 형태입니다. 북한은 골판지 드론을 비롯한 공개했던 각종 드론들에 대해 본격적인 대량 생산에 들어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우리 군 당국도 우크라이나의 골판지 드론 운용 사례를 심층 분석함과 동시에 북한이 골판지 드론을 이용한 공격을 시사함에 따라 드론 도입을 결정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러한 군의 움직임에 지난 시월 계룡대에서 열린 카덱스 이천이십사에서 골판지 드론이 대거 선보이기도 했습니다. 한국군 골판지 드론 도입한다. 지난 삼 일 군 당국은 현재 소형 골판지 드론 도입과 관련한 막바지 입찰을 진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도입될 드론은 국산으로 연말 무렵 납품 계약을 진행해 내년 초 백여 대를 초도 납품을 받은 뒤 상반기 중 드론작전사령부에 실전 배치할 방침입니다. 군은 우선 정찰용 골판지 드론을 운영한 뒤 작전 효용성 등을 평가해 추후 자폭형 골판지 드론 도입 및 개발 여부도 검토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우리 군이 골판지 드론을 도입하기로 한 것은 저렴한 비용으로 대규모 운영이 가능하고 레이더망에 포착되지 않아 은밀한 침투가 가능한 점, 전시에 비교적 간단히 조립해 즉각 투입할 수 있는 점을 고려해 신속하게 도입하기로 한 것입니다. 국내 방산업체들도 동력원으로 소형 전기모터를 장착하고 전체 무게는 이 점 오 킬로그램 안팎에 불과한 초경량 골판지 드론을 개발해 놓은 상태입니다. 골판지 드론을 구성하는 부품이 골판지 기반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무게가 가볍고 휴대성이 뛰어나고 쉽게 조립해 운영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들 드론은 유사시 일부 부품 등만 개조하면 폭탄을 탑재한 자폭용으로 사용할 수 있으며 사십 밀리미터 고폭탄이나 수류탄을 탑재하여 투하도 가능합니다. 이와 더불어 모듈식으로 각종 장비를 장착하여 다기능으로 사용도 가능합니다. 우리 군이 내년 초부터 납품받을 골판지 드론은 호주가 우크라이나에 지원한 드론과 비슷한 대당 오백만 원 안팎의 저가로 전폭 이 미터, 길이 일 점 오 미터의 소형 드론이라고 밝혀졌습니다. 군은 우선 북한 전방지역, 군사기지 등을 밀착 감시할 수 있는 정찰용 드론 백여 대를 초도 납품받아 실전 배치한 뒤 추후 그 수량을 대폭 늘려갈 방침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조류형 생체 모방형 드론도 있다. 조류형 생체 모방 드론인 세이런의 중동 수출이 성공했습니다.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이후 드론의 중요성이 더욱 커지며 다양한 활용법과 여러가지 실험적인 형태의 드론이 나오고 있습니다. 세이런은 마치 새처럼 자연스러운 날갯짓으로 활공하는 조류형 생체 모방 드론입니다. 과거 거북, 곤충 등을 활용한 감시정찰용 생체 모방 드론 개발이 활발했지만 최근 들어 부쩍 줄었습니다. 세이런은 지난해 열린 서울 아덱스 이천이십삼에서 처음 공개되었는데 그간 회전익과 고정익에 국한되어 있던 드론 시장의 눈길을 끌기에 충분했습니다. 세이런은 날개와 프로펠러를 동시에 사용하는 드론입니다. 처음엔 적 방공 시스템을 기만하기 위해 날개를 쓰며 조류 움직임으로 천천히 접근한 후 공격 직전 모터 스피드로 전환해 적 전략자산을 타격하는 자폭용 드론입니다. 세이런은 중량 이 킬로그램 이하 조립식 기체로 도수 운반도 편리합니다. 실제 비행 중인 세이런을 보면 자연스러운 움직임 때문에 맨눈으로 구분하기 힘들 정도입니다. 실제로 경북 영주시 비상활주로에서 비행시험 중 실제 독수리가 자신의 영역을 침범한 다른 새로 오인해 쫓아내려 한 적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점을 활용해 항공부대에서 새를 쫓는 버드 스트라이크 관리용으로 쓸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아덱스 이천이십삼에 전시된 세이런을 흥미롭게 보던 유에이군 관계자는 세이런 시제기 두 대를 구매하길 희망했고 실제로 이천이십사 년 칠월 수출에 성공했습니다. 유에이군 관계자는 세이런 드론을 실제 사용해본 결과 드론 후 생체 모방 설계와 고급 기술이 결합된 점이 매우 뛰어나다고 평가했습니다. 골판지 드론부터 생체 모방형 드론 등 다양한 드론이 등장하면서 치열한 드론 전쟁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안티기자의 밀리터리 이십사 코리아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영상 제작을 후원하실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좋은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